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은경입니다. 엄마들끼리 모이면 아이들 교육 정보 많이 나누시죠? 그런데 영어가 중요하다는 건 정말 공통된 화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 월 교육비 얼마나 드시나요? 대한민국 가구당 월 평균 교육비가 무려 30만 원에 육박한다고 하는데요. 30만 원이면 결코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우리 아이 뒤처지는 건 싫고 그렇다고 이 학원 저 학원 보내자니 부담스러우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딧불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집 아이가 1년에 5cm 자랄 때 우리 아이가 10cm 자라면 얼마나 뿌듯하세요? 옆집 아이가 영어 공부만 할 때 이제 우리 아이 문학, 고전 공부까지 함께 시키세요. 반딧불이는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렇기에 꼭 봐야만 할 명작 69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추천하고 싶은, 그리고 어른들에게는 꼭 읽어야 할 교양 필독 도서로 구성된 명작 69편을 만화로 요약해서 재미있게 재탄생시켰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연출가 빈센트 파고의 총기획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완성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만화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재미있게 영어와 명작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학원 보내지 마시고 집에서 엄마와 함께 일주일에 2편만 재미있게 보세요. 반딧불이는요, 한글판 만화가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뒤에 영문판 만화가 이어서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원어민 아나운서가 직접 자동으로 읽어주는 자동 읽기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Good thing we brought these sacks. The box is too heavy. Let's hurry and take the money to the boat.
못 들었다, 다시 듣고 싶다 하는 문장이 있다면 그 문장을 다시 클릭해 주세요.
Good thing we brought these sacks. The box is too heavy. Let's hurry and take the money to the boat.
그러면 언제든지 다시 반복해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문 페이지는 좌우가 동일합니다. 왼쪽은 영문으로 오른쪽은 한글로 되어 있고요. 단어와 숙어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이제는 사전을 찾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영어 공부 정말 쉬워지겠죠?
영어 좀 했다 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영어 공부 방법이 최대한 많은 예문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딧불이가 참 좋은 게 이 통문장 암기를 재미있게 반복적으로 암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시험에 나오는 단어와 숙어까지도 함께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셜록 홈즈의 한 장면입니다.
That night a feeling of danger kept me from sleeping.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정말 흰 종이가 빡빡해지도록 열심히 외웠던 숙어, 바로 keep from ing인데요. 이렇게 백날 외우면 뭐합니까? 응용을 못하는데. 그런데 이 통문장으로 암기를 하게 되면 어법뿐만 아니라 말하기 쓰기에도 굉장히 탁월합니다. 반딧불이는 그림을 연상하면서 반복적으로 재미있게 통문장을 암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획기적인 영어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등산을 할 때 기초 체력이 튼튼한 사람은 산 정상까지 올라가지만 기초 체력이 튼튼하지 못하다면 정상까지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기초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우리 아이가 산 정상까지 올라가기를 바라는 게 우리 부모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산 정상을 올라가는 게 영어 공부를 하는 거라면 이제 기초 체력은 반딧불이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반딧불이는 세계 명작 69권을 재미있게 만화로 재탄생시킨 영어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초중고생은 물론 일반인들까지도 즐겁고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영어 공부 망설이셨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반딧불이로 시작해 보십시오.